오늘의 주인공은 인피니티워 버전의 헐크버스터입니다.
So this is it. It's all been leading to this. Ready? Let's go.
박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헐크버스터가 프린팅된 전면부, 그리고 옆쪽으로 헐크버스터라고 적혀있고 광활한 우주를 배경으로 여러가지 정보가 프린팅되어 있습니다. 이번 박스도 상당히 거대합니다. 일어서서 꺼내어 봤는데요. 겉박스를 열어주면 속지가 들어있고, 이 속지를 열어주면 스티로폼이 있고, 이것을 열어주면 헐크버스터가 등장합니다. 지난 헐크버스터에 비해서 크기도 좀 작고 무게도 가볍지만 그럼에도 크기가 있어서인지 빼는데 조금 애먹었고 크기는 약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머리부터 한번 디테일을 살펴보겠습니다. 목의 디테일감 상당히 좋은데요. 만져보기 전에는 피브이씨나 메탈 재질이 아닐까 싶었지만 약간 고무 느낌이 나는 재질로 되어 있어서 만졌을 때 약간 실망스러웠습니다. 하지만 보시는 대로 손가락 관절 사이사이나 여러 부분에 표현된 디테일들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레드와 골드 그리고 실버로 표현된 도색으로 인해서 아까 말씀드린 피브이씨나 메탈 재질의 느낌까지도 느끼게 되고, 곳곳에 되어 있는 웨더링 포인트도 상당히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고관절이라든지 무릎 등에 나타난 저런 디테일감 상당히 좋죠. 뒤쪽입니다. 뒤쪽도 목 뒷부분의 디테일감 상당히 좋고, 개인적으로는 팔 뒤꿈치에 드러나 있는 저 관절부의 디테일 그리고 엘이디 포인트가 상당히 기대를 갖게 만듭니다. 앞서 말씀드린 이런 곳곳의 웨더링 포인트도 상당히 좋아진 것 같고요. 뒤쪽에 드러나 있는 저 관절부의 디테일들, 기계적인 느낌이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종아리 뒤쪽에 엘이디 포인트도 켰을 때 어떤 느낌일지 기대하게 만들고, 발 뒤꿈치까지도 표현된 세밀한 디테일들이 마음에 듭니다. 다만 이제 어깨 쪽에 있는 디테일 등이 조금 허전한 느낌인데요. 그 부분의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블랙위도우 한번 비교해 보았는데 블랙위도우가 허리까지 오는 정도의 크기입니다. 사이즈가 대충 짐작이 되시나요? 가동입니다. 머리가 좌우로 움직이고 아래 위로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팔도 어깨만 움직이는데요. 손목은 앞뒤로 움직이지 않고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게 전부입니다. 반대쪽 팔도 역시 어깨만 움직이고 허리도 좌우로 아주 약간씩 움직입니다. 엘이디 점등을 위해서 전지를 삽입해 보겠습니다. 등 뒤쪽에 이 부분 커버를 동봉된 이 파츠를 사용해서 열어주시고 전지를 삽입해 주시면 됩니다. 전용 드라이버가 이번에도 없다는 건 상당히 아쉽고요. 이번 제품은 쓰리 에이 전지 세 개가 삽입이 됩니다. 스위치 하나로 on off가 되는 편리함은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엘이디 점등 포인트를 살펴보시면 총 열여덟 개가 켜지게 되는데요. 휘도가 좋아서 불을 켰을 때나 껐을 때 상관없이 상당히 밝게 빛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 제품의 느낌이 훨씬 더 좋아지는 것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파워포즈다 보니 동봉된 파츠가 손 한 쌍이 전부인데요. 이 살짝 편 손은 또 엘이디가 점등되게 됩니다. 기존에 끼고 있던 주먹쥔 손과 한번 비교해 볼게요. 큼직큼직하죠? 손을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편 손은 엘이디를 점등했을 때 손바닥에서 엘이디가 점등되어 효과가 조금 더 좋아지는 느낌입니다. 한 바퀴 돌려보며 마무리하겠습니다. 만져보았을 때 고무재질의 느낌 상당히 아쉬웠고 어깨에 좀 휑한 디테일감 아쉬웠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전용 드라이버의 불편함은 상당히 불편했고, 하지만 크기에 비해 조금 저렴해진 가격이라든지 하나의 스위치로 on off가 되는 엘이디 점등 발광 포인트는 상당히 좋았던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피규어 선샤인의 발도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